안녕. 오늘은 아주 작지만 이백 퍼센트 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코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실제로 저희가 촬영할 때 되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정말 사소한 차이지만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꿀팁들이어서 오늘 뇽뇽님들에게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미 제목에서도 약간 눈치채셨겠지만 육육걸즈 네 번째 매장 스포가 있으니까요. 꼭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자, 그럼 오늘은 빠르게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로 사진빨 아주 잘 받는 그런 꿀팁을 전해드릴 건데요. 어두운 상의 대신에 밝은 상의를 입자. 근데 오늘 제가 하필 검정색 옷을 입고 있네요. <laughs> 솔직히 지금 영상 찍을 때도 여기에 하얀 블라우스나 밝은 색감의 옷을 입으면 훨씬 진짜 화사해 보이거든요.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어두운 색 옷을 입고 있는 이유는 샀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<laughs> 영상 찍을 때 아니면 나갈 때 입을 수밖에 없는데 나가지를 못하니까 오늘 영상 찍으면서라도 한번 입자 해서 입어봤어요. 일단 밝은색 상의의 옷을 입어주면 우리 이제 막 예쁜 데 가서 사진 찍잖아요. 그런 배경의 색감도 훨씬 살려주는 것 같고 어떤 배경이든지 밝은 분위기로 예쁘게 나오는 건 밝은색 상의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육육걸즈 상세 페이지 같은 데도 보면 밝은색 옷을 입고 찍은 사진들이 훨씬 화사해 보이기도 하고 연예인들 인스타그램을 이렇게 보잖아요. 그럼 어두운 색 옷을 입고 찍은 사진이 진짜 많이 없더라고요. 그런 게 훨씬 화면이나 사진에도 잘 나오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코디를 또 업시켜주는 완전 꿀팁인데요. 어느 코디에나 찰떡인 흰색 스니커즈예요. 이거는 제가 예전에도 영상을 한번 찍었었어요. 고민 없이 가장 많이 활용을 할 수 있는 화이트 컬러의 스니커즈. 오히려 코디를 이렇게 다 입었을 때 어두운 색 신발을 신으면 더 안 어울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저도 하얀색 스니커즈 하나 있는데 그건 진짜 뭐 슬랙스든 청바지든 스커트든 어느 코디에나 다 찰떡이고 진짜 진짜 많이 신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신발을 살 때 하얀색 신발을 사려고 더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진짜 어떤 코디에도 완전 잘 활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이거는 육육걸즈 모델들이라면 <laughs> 모두 꼭 이걸 하고 촬영을 하는 편인데요. 우리가 보통 밝은색 상의를 입으면 비치지 않을까 해서 꼭 이너를 입어줘야 하잖아요. 근데 그 이너를 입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. 저도 안에 나시를 따로 입는다든지 이런 게 너무 귀찮고 갑갑하고 해서 싫어하는 편인데 바로 스킨톤 속옷을 입어주는 거예요. 육걸 모델들이라면 촬영할 때 완전 필수템이거든요. 스킨톤 속옷을 꼭 입어주는데 어떤 밝은 상의를 입어도 비침이 거의 없어요. 잘 비치는 그런 얇은 소재의 옷이라 해도 스킨톤 속옷을 입어주면 진짜 티가 안 나더라고요. 진짜 촬영할 때도 진짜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스킨톤 속옷은 완전 꿀팁입니다. 이렇게 해서 실제로 육걸 모델들이 촬영할 때 가장 많이 활용하는 사소하지만 이백 퍼센트 효과 볼 수 있는 그런 꿀팁들을 전해드렸는데요. 아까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육육걸즈 네 번째 매장이 드디어 오픈을 합니다. 육육걸즈 네 번째 매장을 뇽뇽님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출발을 할 건데요. 어딘지 궁금하시죠? 그러면 지금 제가 육육걸즈 네 번째 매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
짜잔! 여기가 어디게요? 짠! 여러분, 여기가 어디게요? 제가 엄청 자주 오는 곳인데요. 바로 고양 스타필드에 육육걸즈가 입점했습니다. 예! <laughs> 여기에 육육걸즈가 생긴다고 해서 진짜 엄청 엄청 떨리고 빨리 오픈을 했으면 좋겠더라고요. 지금 여기 매장 공사 중인데 공사 중인 가림막을 설치했다고 해서 이걸 또 찍으러 제가 빠르게 달려왔습니다. 어, 너무 떨리지 않나요? <laughs> 뇽뇽님들도 빨리 여기 고양 스타필드에서 육육걸즈를 만나보고 싶으시죠? 육육티비에서 최초 공개합니다. <laughs> 예, 빨리 한번 쫙 와주세요. <laughs> 일월, 일월에 오픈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일월에 오픈합니다. 짜잔! <laughs> 그럼 우린 일월 달에 고양 스타필드에서 만나요. 안녕!